자, 이제 세 번째 관절주위 결합조직에 대해 좀 볼 텐데, 어, 이 결합조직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설명 안 하고 넘어갈 거예요. 왜냐하면 뭐 결합조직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그런 것들은 어, 기본적인 생리학, 생리해부학에서 배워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또 추후에 어, 해부생리 파트의 콘텐츠를 촬영하게 되면 그때 정말 제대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근데 지금은 갈 길이 멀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얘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페이지에 보시면 삼십구 페이지에 돌림축 봤던 그림 바로 위에 보면 박스가 있습니다. 어, 관절 주위 결합 조직을 구성하는 생물학적 기본 물질에 대해 나오는데 세 가지로 분류해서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섬유 단백질, 첫 번째는 섬유 단백질, 두 번째는 바탕질이라고 해요. 바탕질, ground substance, 그리고 세 번째는 세포. 이렇게 세 가지 나오는데 어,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요거를 카테고리 제가 좀 지어준다면 일 번이죠. 일 번이고요. 그리고 이 번, 그리고 삼 번. 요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얘는 조그만한 일 번, 이 번 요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뭐 정확하게 더 카테고리를 하자면 일 다시 일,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이렇게 가야 되는 거고요. 얘는 이 다시 일, 그리고 얘는 이 다시 이, 얘는 이 다시 삼 요런 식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안에 이 두 가지가 속해 있는 거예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fibrous protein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속해 있는 겁니다. 이해되나요? 음. 뭐라고 할까요? 뭐 예를 들자면 우리가 어, 수저가 있고 포크가 있고 나이프가 있고 뭐 젓가락이 있다면 이 네 가지가 식기류라는 큰 카테고리, 큰 카테고리 안에 속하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식기류라는 카테고리가 요 섬유 단백질이고요. 아교질, 탄력소라는 것은 젓가락, 숟가락 같은 식기류에 속해 있는 거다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삼 판으로 바뀌면서 글씨랑 어떤 그 보이드, 보이드체도 좀 없어지고 어, 그냥 똑같은 느낌으로 나와 있어서 한번 짚어드렸고요. 이 판은 아마 그 층계가 나누어 있는 모습으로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계속 보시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콜라겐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아교질이에요. 근데 아교질보다 콜라겐이 좀 더 와닿아요. 예. 콜라겐은 일형과 이형이 있고요. 엘라스틴이라고 하는 탄력소라는 물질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밑에 보면 glycosaminoglycan, glycosaminoglycan이라고 하는데 이건 조금 짚어주고 갈게요. 어, glyco, 보통은 여기 glycosa, glyco, 코사 미노 glycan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좀만 확대할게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통은 여기 glycosa가 있죠. 이거를 glycos 아 glycosaminoglyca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은. 그리고 여기 있는 S가 생략이 되기도 해요. 이게 좀 생략이 되어서 glyco 그냥 glyco aminoglycan, glycoaminoglycan이라고도 하고요. 혹은 glycosaminoglycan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 책에는 이제 glycosaminocan, 사, glycosaminoglycan 이렇게 써놔서 요거를 조금 제가 짚어드리고요. 그 생명, 그 생물 쪽이죠. 생물 쪽 파트에서 굉장히 이런 딥한, 어, 딥한 영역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방금 말한 두 가지 용어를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glycosaminoglycan 혹은 glycoaminoglycan이라고 해야지 용어가 glyco, glycolic이라고 하는 것과 amino, 그 amino acid라고 하잖아요. 그 어, 아미노산, 어, 아미노산과 이제 결합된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 그래서 사실은 한국말로 glyco, 그래서 이 glyco는 당이죠. 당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당, aminoglycan 이렇게 의미를 좀 받아들이는 것도 좀 좋을 것 같고요. 요게 이제 어, 조금 확장해서 간단히만 얘기를 해드리자면 여자분들은 좀 아시나요? glycoaminoglycan이라는 게 그 화장품에도 좀 많이 써요. 그러니까 뭐 주름 개선이나 어떤 피부에 효과가 조, 좋은 거니까. 왜냐하면 이게 그 관절에 글루코사민, glycosamine이라고 하는 관절에 어, 글, 글루코사민? 글리코사민 혹은 글루코사민이라고 그 이제 그 우리가 시중에 파는 영양제로 팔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요 glycoaminoglycan이라고 하는 그 물질이 그 구성되는 물질이 있는데, 그 중에 뭐 황, 황산? 어, 황산 글루코사민이 굉장히 이런 관절에 좀 효과가 있다라고 해서 어, 굉장히 어르신들이 많이 찾아요. 요거는 관절에 관절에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요거는 피부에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피부와 관절에 효과가 있는 이유는 어떤 세포의 재생 능력을 좀 촉진시키는 역할을 해요. 세포의 성장을, 성장을. 예. 그래서 뭐 점막 같은 부위에도 이게 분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섭취를 하면 그쪽으로 이제 영향이 있을 거다라는 걸로 해서 어, 사람들이 제품을 찾는 거죠. 그래서 세포 성장이라고 쓸까요? 이걸로 쓰니까 잘 안 보이네요.
세포 성장. 자, 이 세포 성장을 도와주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찾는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옆으로 넘어가서 자, 바탕물질에는 또 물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용질이라고 해요. 용질. 그래서 크게 섬유 단백질, 섬유 단백질, 그리고 바탕질, 세포에 대한 음, 기본적인 물질을 갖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삼십구 페이지 위쪽을 보면 어, 두 번째 문단에 매우 일반적으로 인체에 있는 모든 결합 조직을 구성하고 있는 기본 물질, 이 세 가지가 나오죠. 그리고 밑에 밑에 줄에 보면 어, 외관상 다른 구조, 그러니까 뭐, 주, 뭐 지방덩이, 뼈, 관절연골. 어, 극단적으로 우리가 뼈랑 지방덩이, 지방덩이 우리 그 무릎에서 봤죠. 어, patella 뒤쪽에 있는 그 지방, 지방 물질들. 그 지방과 뼈는 우리가 보기에는 물리적으로 완전 다른 물질 같잖아요. 그치만 결합 조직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뼈도 결합 조직이에요. 이렇게 극명하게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가 여기 나오는 것처럼 외관상 다른 구조이지만 같은 기본 물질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세 가지 큰 카테고리로 보자면 이 세 가지 카테고리의 물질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되면 뭐 뼈가 되는 거고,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되면 인대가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줄의 밑에 밑에 줄 보면은 어, 세포의 독특한 구성, 비율 및 정렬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얘기가 나와요. 네, 그래서 요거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페이지를 그 다음 페이지로 어, 넘기면 섬유 단백질, 첫 번째 섬유 단백질에 대한 내용 쫙 나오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어, 바탕, 바탕 물질인데 바탕질로 나와 있죠. 제목이. 바탕질에 대한 내용, 세 번째 세포에 대한 내용이 사십 페이지부터 사십일 페이지를 넘어서 사십이 페이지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페이지에 어, 사십이 페이지부터는 요 관절 주위 결합 조직의 유형들에 대해서 나와요. 그리고 여기 슬라이드에 삽입된 것은 사십이 페이지에 있는 아래 표 이 다시 이, 표 이 점 이의 표를 제가 삽입해 온 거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어떤 걸 보는 거냐면 뭐 다양하게 있을 수 있는데 periarticular, 그러니까 관절 주위예요. 관절 주위에 있는 결합 조직에 대해서만 보는 겁니다. 관절 주위의 결합 조직 첫 번째는 dense, 이제 밀집되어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치밀 결합 조직, 치밀 결합 조직이라고 하는 첫 번째 거, 그리고 두 번째 articular cartilage라고 하는 관절 연골, 그리고 세 번째 섬유연골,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종류는 쭉 나오는데 이거는 해부학에서, 해부생리학에서 아마 배우고 이거를 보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어, 이제 정규 과정을 거치지 않은 어떤 체육과나 물리치료 전공을 하지 않고 자격증을 취득해서 생활체육 전문가, 생활체육 지도자 전문가가 되신 분들께서는 이제 해부생리학은 또 필수거든요. 이해를 하기 위해서 해부생리학 계속 나와요. 그래서 해부생리를 좀 다시 해부생리를 좀 제대로 정독을 하고 kinesiology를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렇다고 이거 영상 보지 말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나오는 내용들을 해부생리학 책 하나 사서 찾아보면서 이 내용은 또 한번 보세요. 그래서 따로 좀 정리를 하시면서 kinesiology를 저랑 같이 완독을 하시고, 해부생리는 그럼 나중에 어떤 강의를 어, 제대로 한번 듣기만 하시면 바로바로 정리가 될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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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은 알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정리는 안 돼 있는 거기, 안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이렇게 블럭블럭인 거를 한번 또 취합하도록 어, 강의를 한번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해부생리도 좀 음, 잘 가르쳐 드릴 자신이 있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강의를 또 구성해서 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저는 정리를 하고 마무리하려고 해요. 음, 요거는 나중에 해부생리학 파트에서 자세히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계속 쭉 얘기가 나오고 나중에 어드밴스적인 지식으로 어, 어드밴스된 강의를 제가 또 할 예정이에요. Kinesiology 좀 레벨 높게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할 때 어, 좀 얘기할 내용들이 뒤쪽에 좀 있기는 합니다만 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장까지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음, 아마 영상 업로드는 지금 이천이십일 년 사월 중에 업로드가 될 예정일 것 같아요. 네, 삼 장은 좀 내용이 방대해요. 삼 장부터 좀 방대한데 조금 고민입니다. 요거를 하나하나 하나 다 짚어서 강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제가 보기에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음, 그렇지만 한번 사 장까지는 제가 꼼꼼하게 좀 봐드리고요. 이제 오 장부터 관절, 우리 인체 관절별로 나오는 것들은 조금 이제, 어, 핵심만 짚어서 어, 강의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이 강의 구성에 대한 건 굉장히 지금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자세하게만 해드리는 게 능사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다들 댓글로 소통을 해주시는 게 어, 이거 좀 빨리 업로드가 안 되겠냐라는 질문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최적으로 전달해 드릴 수 있을지 많이 고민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계속 지금처럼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뭐 좋아요 영상마다 하나씩 다 눌러주시면 예, 저는 좀 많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주변의 분들에게도 좀 많이 알려주세요. 그래서 많이 여러분들이 보시면 저도 지금 편집을 혼자 하다 보니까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수익이 좀 많이 창출이 되면 편집자를 고용해서 편집을 시키게 되면 아마 영상 업로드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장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삼 장도 열심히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